안녕하십니까, 최성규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결핍과 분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잘 매끄럽게 되지 않아서 조금 더 짚고 넘어가면요. 제가 얘기하는 이 본능이라는 게 있죠. 본능이라는 것은 불편함을 해결하고 편안함을 추구한다가 되는데, 여기에서 불편함이라는 것이 결핍이라는 얘기고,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분노와 그 다음에 욕구가 나타난다는 얘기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불편함에는 분노와 욕구가 나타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불편함이 있으면 그 불편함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엔 욕구의 불편함, 욕구의 결핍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결핍이 있을 때 그것이 불편해지고, 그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분노가 나왔지만 그 분노로는 정상적으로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다른 욕구를 만들어내어서 그게 이제 대리 욕구가 되겠고요. 다른 욕구를 만들어내서 이 결핍을 해결하고자 하는 경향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욕구, 그 다음에 그 욕구의 결핍에 대해서 분노가 생기고, 그 분노를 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른 욕구가 생기게 된다. 이 욕구의 결핍 때문에 분노가 생기고, 그 분노로 안 돼서 또 다른 욕구가 생기고, 이렇게 욕구들이 차곡차곡 겹쳐가면서 계속해서 발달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욕구의 결핍, 그리고 그 결핍에 대한 분노, 그 분노가 억압이 되면서 확인 욕구, 확인 욕구의 결핍, 결핍에 대한 분노, 그 분노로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인정 욕구, 이런 식으로 욕구가 발달을 하면서 결핍과 분노와 욕구가 이렇게 겹쳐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욕구가 발달을 할 경우에 최고 마지막에 있는 욕구가 간접 인정 욕구가 되는 것이고, 그 간접 인정 욕구에는 이때까지 만들어졌던 모든 욕구들의 마지막 끝판왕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욕구 하나로 이때까지 있었던 그 이전에 만들어졌던 욕구들의 결핍들을 간접 인정 욕구 하나가 채워지면서 다 채워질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대표주자인 거죠. 그것이 정상적으로 양육을 받아서 적당한 결핍에, 적당한 분노에, 적당한 욕구를 가지고 만들어진 사람이라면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볼 수 있는 정상적인 보통 사람들이 될 것이고요. 자신의 성취나 자아 실현을 하면서 여러 가지 결과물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대부분 그 정도가 되면 굉장히 성숙하고 안전하고 일반적인 결과물이기 때문에 사회에서 충분히 받아들여지는 결과가 나오겠죠. 근데 이제 거기에서 결핍이 심한 상태에서 만들어지는 욕구들은 거의 욕망에 가깝습니다. 그 심한 결핍들을 다시 해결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강력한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희생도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 이상은 조금 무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 욕구를 집요하게 추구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욕망에 가까운 욕구들을 가지고 열심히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안 채워졌을 때가 있어요. 좌절되었을 때. 그럴 때 만들어지는 것이 분노, 분노가 감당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화를 많이 내거나 짜증이 많이 많거나 또는 떼를 많이 쓰거나 논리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강요하는 경우, 이런 것들 전부 분노로서 나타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 사람들을 분노 표출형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근데 만약에 아시다시피 그런 식으로 분노를 막 표현하다 보면은 문제가 심각해지잖아요.
정상적으로 사회생활을 할 수도 없고 어떤 사람으로부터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혼자 따돌림을 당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분명히 결핍을 해결하기 위해서 분노를 만들었고 욕구를 만들었는데 욕구로도 해결이 안 되고 분노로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결국 어쩔 수 없이 이 결핍이 스스로 나서서 결핍을 해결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럴 때는 결핍이 스스로 그걸 채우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결핍형 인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기본적인 욕구를 적극적으로 과도하게 채움으로써 그 문제의 결핍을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그런 거예요. 자기 자신이 간접인정 욕구를 위해서 노력해 오던 사업이나 그 다음에 수험이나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노력하다가 좌절이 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이걸로는 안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좌절감에 빠져서 고통스러워하면서 화를 내다가 결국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면 나중에는 가장 기본적인 원초적인 욕구를 사용해서 자기의 결핍을 채우고자 하는데 잠과 먹는 걸로 채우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가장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때까지 얘기했던 본능 인자 세 가지로 여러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설명해 볼 수가 있겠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욕구 추구형 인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노를 표현하면서 자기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분노 발산형 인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그것조차 잘 안 될 경우 욕구를 거슬러 내려와서 먹고 자는 것에 집착을 하는 사람들, 결핍형 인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